안녕하십니까. 소상공인 가수 일 호 거용입니다. 일곱 시 삼십 분인데 아직도 컴컴해요. 겨울이라는 거죠. 이 겨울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봄이 올 겁니다. 안 오나? 안 오나? 바람이 말을 걸어 돛단배는 돌아오는데 어이에서 못 오시나. 내 노래 내 목소리 들은 것만 같은데 달빛 아래 내 모습은 흐려만 가고 눈가엔 잔주름이 골이 되어 흐르는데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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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오시나. 겨울이라 좀 춥긴 하네요. 그쵸? 오늘은 어떤 누가 태어나고 또 오늘은 어떤 누가 또 돌아가셨을까요? 그러나 산자들은 또 열심히 살아줘야 그 이인 겁니다. 열심히 삽시다. 안 오나? 올기다. 안 오나? 바람이 말을 걸어 돛단배는 돌아오는데 어이에서 못 오시나. 내 노래 내 목소리 들은 것만 같은데 달빛 아래 내 모습은 흐려만 가고 눈가엔 잔주름이 골이 되어 흐르는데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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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오시나. 성공이란 그 말씀은 귓가에 맴도는데 이제는 이제는 돌아오세요. 살구꽃 활짝 피는 그 길로 오시면은 기다리고 있어요. 기다리고 있어요. 순이 순이가 있어요. 팔랑팔랑 오세요. 오신다.